자, 안녕하세요. 오늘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이네요. 되게 오랜만에 영상 찍는 것 같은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영상을 찍는 것 좀 흥미가 떨어졌다 그래야 되나? 근데 뭐 사실 <clears throat> 뭐 흥미의 문제라기보다는 약간 지속적인 일에 있어서 좀 음, 제가 못하는 게 장기적으로 뭔가를 지속하는 거다 보니까 그런 면도 있-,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뭐 한 번도 안 하게 되다 보니까 계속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사실 뭐 영상 찍는 것보다 어, 퇴근하는 길에 다른 유튜브 영상들도 보면서 가려고 하고 있는데, 그래서 뭐 보면은 재밌는 것도 많고, 그러니까 보통 이제 하루마다 이제 인기 급상승 동영상이 이제 메인에 뜨잖아요. 보통 자기 그게 뭘, 아, 어떤 알고리즘으로 하는지 모르겠는데 자기 약간 관심사에 관련 있는 혹은 뭐 검색했던 것과 관련 있는 그런 영상들이 종종 뜨더라고요. 근데 아마 그게 크롬이나 이런 데서 검색창에 했던 기록도 같이 영향을 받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 거 보면 또 가끔 어쩌다가 관심사에 있는 그런 영상들 나오면 또 재밌게 보고 그러는데, 음, 요새 또 뭔가 좀, 좀 침체기에 빠진 것 같아가지고. 근데 뭐 요새 막 그런 좀 사회 풍조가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러니까 뭘 해도 좀 안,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느끼는 사람이 되게 많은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이제 그게 사라져버린 거죠. 어떤 성장 동력 이런 게 사라져버린 거죠. 옛날에는 내가 뭘 하면은 뭐 이망, 뭔가 이 어떤 꿈을 꾸는 그런 시대였었는데, 그게 지금은 사실 뭘 해도 어차피 안 될 거야 뭐 이런 느낌으로 변해버린 것 같기도 하고, 저만 해도 사실 좀 되게 계속 하는 얘기지만 좀 회의적인 사람이라서 뭘 해도 어차피 안 된다 뭐 이런 느낌. 뭐 사실 그게 되게 안 좋은 습관인데 항상 뭐 나오죠. 뭐 무조건 걸러야 되는 사람 뭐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도 나오는데, 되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되게 부정적인 사람이잖아요. 왜냐면은 뭐 걸러야 되는 이유라는 게 그 사람의 그러한 부정적인 게 자기한테도 여-, 알게 모르는 사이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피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내가 바로 그 부정적인 사람의 전형이 돼버리고 되고 있지 않은가. 이제 뭐 그런 대표적인 특징 중 하나가 이제 뭘 하면은 어떻게 하면은 그걸 음, 할 수 있게 만들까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게 왜 안 되는지 안 되는 이유부터 찾고 있다 보니까 뭔가 새로운 걸 시작하는 것에 대해서 되게 좀 회의적이 되고 뭐 새로운 도전도 안 하다 보니까 어제와 똑같은 오늘을 사는데 오늘이 어제와 달라지길 바란다라는 것 자체가 좀 넌센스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계속 뭐 현상 유지고, 현상 유지란, 현상 유지라는 건 사실 결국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겨, 겨, 약간 쇠퇴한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항상 뭐가 해도 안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일이 흘러가는데, 근데 어떤 글쎄요, 뭔가 이제 어떻게 보면 부럽기도 하고 되게 이제 긍정적으로 뭐 하루하루를 긍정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긍정적이진 아니더라도 뭔가 이제 희망차게 뭔가를 원해, 원해서 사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어떻게 보면 되게 좀 부럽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좀 나랑 다른 사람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음, 사실 뭐 장사를 좀 해볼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 물론 이제 막연한 생각이죠. 아니면 뭐 투자를 해볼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 근데 결국은 이제 돈이 어떤 이제 지금 어떤 행복을 결정하는 요소 중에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다 보니까 그런 분, 그런 쪽으로 요새 또 트렌드가 이제 돈 버는 법이 핫하잖아요. 유튜브도 맨날 뭐 수입 관련 유튜브랑 뭐 돈을 얼마나 어떻게 버네 뭐 이런 테마들이 많이 인기가 많이 있더라고요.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보면 그게 사실 요즘 이십, 삼십 대의 가장 음, 트렌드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이 험난한 세상에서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가. 근데 옛날에 제가 초등학생 때만 해도 사실 그렇진 않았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되게 그런 되게 물질 만능주의를 되게 어, 도덕적이지 못한 것으로 여기고, 물론 지금도 교과서상에서는 이제 그런 기조가 없는 건 아닌데 그걸 되게 배척하고, 어, 돈이 아닌 다른 것에서 행복을 찾는 것이, 즉 뭐 자아 실현이죠. 그런 쪽에서 행복을 이제 실현하는 게 어, 진정한 행복이다 이런 식으로 여기는 사회 풍조가 강했는데, 사실 그건 약간 기만이라고 봐요. 기만이라고 보고, 어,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어, 돈이 행복의 전부가 아니다 라는 말을 했을 때, 어, 그 돈의 양이라는 게 부족한 게 아닌가라는 걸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해 보셨습니까? 뭐 이런 말이 있죠. 음, 그렇게 봤을 때, 어, 행복의 일 순위는 일단 지금 시점에서는 돈이고, 그렇게 봤을 때 과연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느냐. 사실 항상 그런 돈 버는 방법 이런 정보를 오픈해, 오픈하는 그런 컨텐츠에서 보면은 뭐 우울, 어떤 그런 하나도 모르는 그런 처음 입문하는 사람에게는 되게 고급 정보일 수는 있지만, 그거를 이제 오픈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별로 어, 그걸 남과 공유해도 어, 뭐 별 볼 일 없는 그런 수준의 이제 정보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는 그거를 붙잡고서 막차를 타는 거죠. 그럼 이제 그 막차를 탄 시점에서 그 정보의 가치는 더더욱 쓸모가 없어지는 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사실 저도 좀 그런 거에 솔깃했었는데 나중에 어떻게 보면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어, 그거는 이제 엄밀히 따지면은 이미 그게 오픈된 시점에서 어, 그런 특별한 가치를 가지지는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시들해졌는데, 결국 이제 돈 버는 사람은 따로 있어요. 그게 이제 막상 나중에 뒤돌아서 생각해 보면은 되게 나와 가까이 있고 한 발짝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그런 가까운 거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거기까지 이제 한 발을 뻗을 수가 없는 거죠. 어, 뒤돌아서서 이미 그게 내 나도 알게 됐을 때쯤에는 어, 더 이상 누구나 다 누구나 다 거기에 이제 도달해 있는 그런 게 돈을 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딱히 돈이라는 거를 쫓아다닌다고 해서 어, 돈이 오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마냥 멍청하게 가만히 있으면은 자기, 어, 소처럼 자기의 <laughs> 주어진 본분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어, 그런 부가 오느냐, 또 그런 건 또 아니라고 봐요. 결국 뭔가 자기만의 어떤 철학에 따라서 그런 이제, 어, 그런 목표를 추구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과연 그러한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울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냐는 거죠. 지금 되게 이거 오늘은 제가 실내등을 안 켜고 찍고 있어서 어두워가지고 뭐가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근데 실내등을 켜고 하니까 별로 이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보는 사람도 없으니까, 그죠? 어차피 보는 사람도 없으니까 이렇게 찍는데, 그래서 요즘 좀 생각이 좀 많아요. 생각이 좀 생각만 많은 거죠. 생각을 하고 뭔가 행동이 나오고 어, 그거에 따른 이제 결과가 나와야 뭔가 바뀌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처음 단계에서만 계속 맴돌고 있으니까. 근데 또 어떻게 보면은 사람이 미쳐야 된다 그러죠. 그러니까 자기가 하기 싫은 일에 미치는 게 아니라 이제 뭔가 뭐 취미가 됐든 뭐 일이 됐든 간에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하나에 이제 미칠 정도로 빠질 수 있으면 사실 인생이 참 재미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그게 없는 게 제 시점에서는 가장 큰 문제 같아요. 뭔가 막 진짜 인생을 걸어볼 만큼 뭔가 빠질 만한 게 지금 없는 거지. 뭐 놀기, 놀거리라도 그렇게 있다라고 하면은 사실 뭐 퇴근, 일이야 힘들어도 퇴근하고 나면 아, 그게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제 빨리 집에 가서 집에 가, 집에만 가면 행복하겠구나 뭐 이런 게 있, 있을 텐데 사실 뭐 그런 것도 아니고 뭐, 뭐 일은 힘들어서 일단 일은 하, 빨리 끝나고 집에 가고 싶은데 막상 집에 가도 할 건 없는 거예요. 집에 가서 뭐 그냥 멍하니 있다가 그냥 잠이나 자든지 아니면 뭐 사실 뭐 자기 개발을 하면 어떻겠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기 개발이라는 것도 사실 어떤 목표를 가지고 하는 거지 무작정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 그 목표가 없는 게 가장 큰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뭐 초등학생 때처럼 대통령이 꿈입니다 뭐 이렇게 허황된 목표를 삼는다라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만큼 현실적인 목표가 무엇이 될지는 생각을 더 해봐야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어, 뭔가 손에 닿을 듯한, 손을 뻗으면은 닿을 수 있는 거리, 그러니까 내가 조금만 더 뭔가 내 발돋움을 하면은 닿을 수 있는 거리여야 이제 그 현실성이 있다라는 건데, 지금 그러한 현실적인 목표 중에서는 나의 삶을 크게 바꿔줄 만한 게 없다. 내 삶의 만족도를 크게 올려줄 만한 게 없다라는 것도 사실 그게 또 이제 현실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도저도 아니고 갈팡질팡하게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사람이 되게 뭐 전에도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사람이 되게 부정적으로 바뀌면서 웃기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행복하지 못하면, 그러니까 되게 이거는 제가 아무래도 강사다 보니까 지문을 많이 읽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회학 지문도 많이 읽다 보면은 어떤 행복에 대한 개념에 관한 지문이 이제 기억이 남는데, 사람은 사실 사람의 행복이라는 건 되게 상대적인 거라서 어, 절대값으로 봤을 때 내가 되게 불행하더라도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나랑 다 똑같으면 사실 어, 나보다 더 이제 오, 혹은 내가 그러한 현-, 사회에서 현실에서 나보다 더 불행한 사람들이 많다라고 했을 때 내가 느끼는 행복이라는 거는 오히려 더 부유하지만, 어, 상대적으로 내가 좀 더 빈곤한 위치에 있는, 부유한 사회에서 빈곤한 위치에 있는 사람보다는, 물론 절대값으로는 그 사람이 더 행복한 게 맞겠죠. 근데 상대적으로 느끼는 행복은 그렇지가 않다라는 게 또 행복의 어떤 작용 기제라 그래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게 현실에 <laughs> 적용됐을 때 어떻게 되냐면, 내가 내 행복을 올릴 순 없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남의 불행을 보면 행복해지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악플러, 악플러들의 그런 심리하고도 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남의 불행을 되게 조소하고 조롱하고, 어, 곱씹으면서, 어, 이제, 어, 이제 그거를 가지고 내 행복을, 어, 거기서 이제 행복을 느끼는, 끌어올리는 거죠. 아, 내, 나보다 더 불행한 사람이 있구나. 아니면은 어, 저 사람이 불행, 나보다 더, 나보다 더 불행하게 만들어서 내가 저 사람보단 나아져야겠다. 뭐 약간 이런 심리가 이제 작용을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또 그게 이제 우리 기준에서 철들었다 뭐 이런 말도 할 수 있는데, 그 현실적이 된다라는 게 이제 그런 느낌이잖아요. 되게 이제 학생 때나 어릴 때는 세상이 다 따뜻하고 뭔가 감성적인 논리에 빠-, 논리에 이제 이, 어떤 이상을 꿈꾼다라고 하면은 현실을 깨달았다라는 게 이제 그런 느낌인 거죠. 왜냐면 사-, 세상이, 세상은 기본적으로 나에게 뭘 어떤 도움도 주지 않을 거고, 나 혼자 힘으로 뭔가를 다 해나가야 되고, 어, 거기서 낙오한 사람은 어, 패배자고 뭐 이런 식으로 취급받는 그러한 논리에 익숙해졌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현실을, 어, 뭐 깨달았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어떻게 그런 논리의 연장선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즘 좀 어떻게 하면 이런 걸 바꿔볼 수 있을까 고민 중인데 쉽지가 않네요. 하, 자, 뭐 오늘도 여기까지 일단 하고요. 다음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